이번 정류소
많이 먹어.
비행기도 있어요?
비행기? 저기가 성남 비행장 있어.
성남?
어, 성남 비행장.
성남
저기는 롯데타워.
롯데타워. 엄청 커요, 오빠. 그거도 하늘. 오, 오, 120.
123층. 여기 밑에는 강변북로.
강남.
저기는 아산병원.
그걸로.
올림픽대로 대교.
대교.
이게 얼마야?
3만 원.
3만 원.
음.
어,
이거 두 개 샀어요. 이거 그래, free 줬어요.
어,
그거 에스파.
espoir? 에스파?
응.